exposed for three years. But she had no competing causes and the way she operated her phone was that she laid the antenna right in her head and this is exactly where the tumor developed. And the the thing about that was that she had a rapidly, a rapidly uh, growing tumor that Dr. Brotbar, Dr. Black and others testified to. They said they'd never seen anything like it, that the tumor accelerated so, so quickly. 모건 노스엔 모건 노스는 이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재판을 맡았다고 말한다. 소송을 진행시키는 데는 자금 확보도 아주 중요합니다. 우린 그면에서 문제가 없어요. 미국은 유럽과 다르죠. 유럽 법원에서는 패소한 측이 재판 비용을 모두 부담하지만은 미국은 보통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자금이 필수적이죠. 그래야지 소송을 끝까지 끌고 갈 수가 있어요. 소송 비용을 마련할 수 있어야 하고, 피고 측도 그걸 분명히 알게 해야죠. 원고 측이 소송에 미온적인 것 같거나 충분한 자금을 마련하지 못한 것 같아 보이면, 그래서 충분한 전문가 정의를 부르지 못할 것 같으면, 피고 측은 그걸 무기로 이용합니다. 자금 부족에 시달리면서는 재판에 이길 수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카를로 박사는 모건 노스앤 모건 노스의 최대 무기다. 그는 이 분야에 대해 해박한 지식과 연구 경험을 갖고 있고 그걸 법정에서 적절하게 제시할 능력도 겸비했다. 모건 노스앤 모건 노스가 맡은 휴대전화 소송 6건은 모두 진행 중이다. 진행 상황은 모두 다르고 최종 판결이 나온 소송은 없다. 휴대전화 업체들은 전자파가 건강에 해롭다는 근거가 없다며 소송을 중단시키라는 소송을 냈다. 전 세계에서 막대한 수익을 내는 이들 회사에게 소송은 커다란 부담을 준다. 하지만 제프리 모건로스는 대기업들과의 법정 싸움이 두렵지 않다고 말한다. 원고들은 각각 1억 5천만 달러 배상을 요구합니다. 큰 액수군요. 심각한 피해를 줬으니까요. 어, 원고들은 건강이 크게 나빠졌고 수입이 줄어들었고 병원비와 육체적 고통에 시름합니다. 모두 다양한 면에서 심각한 피해를 당한 것이죠. 게다가 이런 소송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소송보다 훨씬 큰 배상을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위험 가능성을 알고도 방치한 휴대전화 업계에 경종을 울린다는 의미로 말이죠. 원고들과 많은 소비자들은 기만을 당했습니다. 휴대전화 사용이 건강에 전혀 해롭지 않다는 주장은 거짓말이기 때문입니다. 의도적으로 위험을 무시했으니 더 심각한 잘못이고, 그러니 대상금을 더 높여야 하는 것입니다. 이건 1993년부터 저희가 축적해온 자료들입니다. 중요한 문서들이기 때문에 아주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는 중이죠. 이번 소송에서 아주 중요한 증거가 될 자료입니다. 이 문서들은 휴대전화 연구에서 누가 어떤 일을 했고 휴대전화 전자파 문제와 관련해 지난 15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보여주죠. 이것은 조지 카를로 박사와 휴대전화 업계가 갈라서게된 이유와 과정을 보여주는 문서와 비디오 테이프들이 보관되어 있다. 1999년 캘리포니아주 롱비치의 한 호텔에서 열린 세미나 화면도 보관돼 있다. 휴대전화 업계에 자금 지원을 받아 연구를 하고 있었던 박사는 그 세미나를 계기로 업계와 등을 돌리게 된다. 회의장은 그 모습 그대로다. While I've I had arguments with people from Motorola about exposure systems and about the way data are interpreted, it's clear to me that they were doing their job. I was trying to do mine. And as we discuss all of these scientific interplays here, and as we have over the past five years, at every BEMS meeting and at every colloquium, the scientists are doing their job. The difficulty is this, it's clear to me that everybody's doing their job. It's also clear to me that the consumers are not being protected. And that tells me that there's something we have to look at in our system. And as I believe, post-market surveillance, tracking and monitoring needs to be looked at by the wireless industry. 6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200명의 의사와 과학자가 50여 개의 연구에 참여했고 2,800만 달러의 돈이 투입됐습니다. 우린 연구 결과와 개선책을 알려줬지만 법계는 들은 척도 안 했죠. 우리 조언을 하나도 듣지 않았어요. 대규모 연구도 소용이 없었죠. 그리고 그 당시, 즉, 개선책을 알려줬던 당시, 세계에는 2억 명 정도의 휴대전화 사용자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2억 명이 걱정됐기 때문에 개선책을 건의했죠. 그후전 세계의 휴대전화 사용자는 12억 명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 당시 우리가 내놓은 개선책은 문제를 막기 위한 것이었죠. 사회적 책임감을 느끼는 기업이라면 주저하지 않고 실행할 그런 예방책들이었습니다. 기기를 다시 점검하고 위험을 일으킬 요인이 없는지 살피고 사용자들을 지속적으로 관찰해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지 점검하고 문제가 생기면 곧바로 조치를 취하란 거였죠. 하지만 업계는 우리 충고를 하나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 휴대전화 사용자는 14억 명이 됐습니다. 위험은 그대로고요. 1999년 조지 카를로 박사의 세미나 연설에 대한 청중의 반응은 냉담했다. 하지만 오늘은 그날 같은 외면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에게는 상징적인 장소가 된 롱비치 이 호텔에서 카를로는 유럽의 과학자들을 만난다. Professor a d e o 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 o Well, I... and it's a pleasure for me to meet you here, to talk with you, to find out what is true and what is not true. Well, the same goes for me hearing about you. And had circumstances been different, maybe we would have met a lot sooner. So, welcome. But that was not the case. <laughs> Let's try to find out. 독일 출신인 아델코퍼 박사는 유럽 학자들의 전자파 연구 프로젝트 리플렉스를 4년간 이끌었다 8개국 12개 연구소의 의사과학자들은 휴대전화가 사용자한테 미치는 위험을 평가했다. 학자들은 카를로 박사와 비슷한 결론에 도달했다. DNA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결론은 특히 유사하다. 두 연구의 공통점은 한 가지가 더 있었다. 리플렉스의 연구 결과 역시 무시당했던 것이다. between industry-controlled research and independent research mm -hmm. not much can be changed if we go on another 10-15 years and if we are um, unlucky in a very unhappy situation then the problem cannot be hide anymore because the um, interval is long enough mm -hmm. to show whether the cancer rate, the brain cancer rate increases or not. Mm -hmm. but what a catastrophe that we are in the position to run open with open eyes into a field experiment, yeah. not knowing the possible outcome. isn't that a catastrophe? absolutely. it's unbelievable.